관심사 그거 아닙니까? 소성리 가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소성리.
예, 예.
소성리 사드 문제. 이제 고고도 미사일 배치죠. 지금 저기 임시 배치대가 있는데 지금 이제 일반 환경 평가가 이루어져야지 그 주민만 지금 현 정부 들어갔고 계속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섯 개 단체가 지금 반대를 굉장히 하고 있잖아요. 성주 국민들이 제일 관심 가지고 있는 부분은 사드 소성리 부분에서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견해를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아, 질문 감사합니다. 어, 사드 문제는 사실 어, 제가 경상북도 행정부지사의 막바지 때 어, 일어난 일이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상세한 과정은 제가 나중에 또 어, 저희들이 가-, 어떤 생각했던 부분들, 어, 그 뒤에 상황은 오늘 이 자리에서 너무 짧은 시간이라 다 말씀을 못 드리겠고, 어, 제가 그 성주 구민 여러분들의 말씀을 그동안 계속 좀 들었습니다. 현장에 계신 분들, 지금 반대하시는 분들, 또 뭐 국가의 나라의 일이니 어떻게 할 도리는 없지만, 야, 나라에서 그러면 어떤, 어, 어떤 보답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이 성주 국민의 희생에 대한 보답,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음, 그 지금 여러 가지 절차가 또 진행 중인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에 들어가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여러 목소리를 가지고, 어, 정리를 해서 또, 어, 한번 계속 뭐 한번 제 판단만 가지고 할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국가 정책이 바람직하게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일을 하겠습니다.
예.
네, 뉴스라이프 금병식 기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그 아까 공약 발표 중에서 드론 생산 택배 유지관리에서 그 드론 생산을 어떻게 한다는 거 그거 한 가지 하고요. 그다음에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을 구미 이 경제와 연결해서 한다 그러는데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은 국가적인 사업이 아닌가요? 그래서 어떻게 그 지역을 위해서 적용하겠습니까?
어, 제가 그 칠곡만 좀 예를 들어서 제가 쭉 그동안 산업 구조나 흐름을 계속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도 기업인 말씀도 많이 듣고 해봤는데, 칠곡에 한 가지 좀 그 앞으로 해야 될 과제라고 한다면, 지금 제가 보니까 뭐 예를 들면 영남권 물류기지를 가-, 예를 들면 그냥 이제 화물하고 트럭만 이제 계속 왔다 갔다 이제 그, 그, 그 지나가는 그런 게 돼 있고, 그 자체 원래 제 생각에는 그 뒤에 배후 지역도 만들고 배후 도시화도 하고, 어, 그게 좀 시너지, 그 이제 하나의 뭐 복합 타운처럼 돼, 돼야 된다고 지금 봤었는데, 이제 그게 조금, 조금 아직은 뭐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물류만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딱 담아서 생산도 되고 거기에 뭐 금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클러스터화 돼야 되겠다. 그러면 너무 아깝다 이거죠. 영남 그 물류기지. 그런데 그렇다면 지금 최근에 여러 가지 뭐 국제 상황도 보셨습니다만 어, 새로운 산업들을 육성하고 젊은 분들이 계속 지금 많이 참여하는 부분이 뭐 드론 부분이라든지 아이티, 아이씨티 부분 굉장히 지금 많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봅니다. 여기 보니까 젊은 우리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제가 그 젊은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런 새로운 기술이 어, 접목된 산업화하면 좋다. 그래서 제가 오기 전에 어, 사실은 마음을 좀 두, 마음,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다가 뭐 국토부 관계자들하고 상의도 좀 해봤었는데 좀 아깝다. 물류기지만 물류만 하는 것보다 좀 더 어, 생산도 하고 이런 좋겠다는 거였고, 또 한 가지 구미가 지금 굉장히 경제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큰 틀은 뭐냐면 구미와 저 석적하고 흑산 쪽을 제가 가보니까 구미 경제에 어려워지니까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이 사람이 줄어, 인구가 떠나고 어, 경제 활력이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 중요한 건 뭐냐? 거기 지금 소상공인들, 뭐 저 식당 하시는 분들 한숨만 하시, 내시더라고요. 매출이 뭐 이분의 일밖에 안 된다. 지금 그만큼 많이 떠나셨기 때문에 이 상태를 그냥 두면 어렵습니다. 어, 지금 지금 어디 가서 말씀을 드려보니까 이제 회비를 냈는데 회비 등, 등록을 하면 회비를 받잖아요. 근데 이전을 하시니까 예를 파주로 가시는 분이 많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석적에 있는 그 분 말씀이 회비를 이제 반납을 해야 되니까 거기 너무 늘어나는 게 가슴 아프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그런 구미가 갖고 있는 그 특징들, 뭐 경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경산 고령, 성주와 고령, 뭐 고령기, 고령이 또 다산을 통해서 저 경산으로 다 연결되기 때문에 달성하고, 구미도 그런 그 여건을 가지고 우리가 구미가 어려우니까 우리도 어렵다는 것보다도 칠곡에 뭐 그런 부분을 담자. 우리가 저, 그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부분. 어, 제가 그 부지사, 아, 기획조정실장 할 때 에스케이의 큰 회사를 하나 그때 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제 문제나 재정 문제 여러 가지 여건들을 띠, 그러니까 협상도 하고 하면서 유치를 했었어요. 그래서 바이오 산업단지를 만들어냈어요. 그때. 어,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어, 향후 뭐 오십 대, 백 대 여러 가지 기업들도 있지만 그 기업들도 지금 뭔가 새로운 방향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안 됩니다. 그런 미래형 그것을 우리 지역에서 같이 머리 맞대고 뭐 같이 유치하고 그렇게 되면 같이 우리가 지금 염원하는 지역 경제 활성화라든지 우려하는 부분을 다소나마 해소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걸 어, 저 관련되는 분들하고 같이 좀 상의를 하겠습니다.
예.